안녕하세요. 다께다께 마닥개입니다. 발로란트 실험실 그 열한 번째 시간, 가장 강력한 한 발입니다. 라운드가 끝나거나 진행 중에 사망하게 되면은 이렇게 화면 우측에 총알은 몇 발을 박았는지, 데미지는 몇을 넣었는지 이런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데, 댓글에 이런 요청이 있더라고요. 한 발로 넣을 수 있는 최대 데미지가 궁금하다는 요청. 마침 저도 비슷한 생각을 하고 있었기에 지금부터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가장 강력한 총, 오퍼레이터를 꺼내보았습니다. 오퍼레이터의 몸샷 데미지는 백오십, 헤드샷 데미지는 이백오십오입니다. 여기에 데미지가 두 배 증폭되는 취약 상태를 이용해서 헤드샷을 하게 되면은 오백십의 데미지를 입힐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결, 우리는 한 가지 사실을 간과했습니다. 바로 스파이크 돌격에 있는 황금 총기와 데미지 증폭 구슬입니다. 황금 총기의 데미지는 사백 데미지, 머리를 쏜다면 팔백의 데미지를 자랑하죠. 여기에 데미지 증폭 구슬까지 먹고 취약 상태까지 더해진다면 어떻게 될까요? 총 이천팔십의 데미지를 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댓글 요청 중에 한 라운드에 최대로 넣을 수 있는 딜이 몇일지 궁금하다는 댓글도 있었는데 완전 까먹고 있다가 지금 더빙할 때 생각나가지고 한번 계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한 라운드에 받을 수 있는 힐은 세이지의 힐 두 번과 스카이의 힐이 있습니다. 최초에 체력 백과 오십 갑옷을 입고 있는 적에게 삼십 미터 거리에서 쉐리프 한 발을 맞추어 백사십오의 데미지를 주고, 세이지에게 힐을 한번 받은 후 쉐리프 몸샷 오십오의 데미지를 입힌 후에 세이지에게 힐을 한번 더 받고 가디언 몸샷 한 발 육십오의 데미지, 스카이의 힐을 오십일만큼 받고 쉐리프 몸샷 오십오의 데미지, 스카이의 나머지 힐을 모두 받고 스팅어 몸샷 한 발, 다리 한 발을 맞추어 피를 일로 만든 다음에 마지막으로 황금 총기와 데미지 구슬을 먹고 이천팔십의 데미지를 주면 됩니다. 그리하여 한 라운드에 최대로 줄 수 있는 데미지는 이천사백사십구의 데미지입니다. 진짜 쓸데없. 그리고 여러분들은 게임을 하시면서 이런 장면을 한 번씩은 목격하셨을 겁니다. 어떠한 버그로 인해서 머리, 몸, 다리 팔십팔 발씩 박혀있는 모습. 처음에는 이 장면을 목격했을 때 아, 타격수 최대 수치는 팔십팔이구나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껏 발로란트의 최대 라운드, 최대 킬, 기타 등등 정말 쓸데없는 것들을 많이 시험을 해보면서 한 가지 깨달은 게 있습니다. 저거 팔십팔이 최대가 아닐 겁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마지막 실험, 피실험체 한 명을 세워두고 양쪽에 세이지와 스카이를 세워두어 계속해서 피를 보충해줄 예정입니다. 클래식 다리 네 발을 맞추어 팔십팔의 데미지를 주고 양쪽에 힐러 두 명이 피를 백으로 채워주면 다시 다리 네 발을 맞추는 식으로 무한 반복할 예정입니다. 아, 참고로 이 두 힐러들 중 스카이는 이전 영상에 등장한 황금 올리브 좌,
아이, 그냥 내 황금 올리브 내놓으라고. 씨발년아.
세이지는 심리전 좌입니다.
심리전 들어갑니다.
음, 나갈까 말까.
어. 그럼 지금부터 한 시간 동안 제트의 다리에 총알을 무지성으로 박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진행한 한 개의 실험들은 상황판에 현재가 몇 라운드인지 현재 몇 킬 정도 하고 있는지 확인을 하면서 실험을 할 수 있었지만 이번 실험은 그걸 확인하면서 실험을 할 수 없었기에 더욱더 힘든 실험이었습니다.
잠시 후.
아유, 고생했다. 아니야 아니야? 더해? 더 하자고? 너가 하자 했다. 몇 분까지? 사십 분까지 해보자고 진우? 오케이. 너의, 너의 그 의지 내가 이어받을게. 이제 죽여도 되지? 안 보여. 끄덕거릴 거면 확실, 확실하게 끄덕거려줘. 아, 죽여도 되지? 너, 너 이 새끼 몇 발 박혔냐? 어? 이 새끼 이거. 어? 몇 발 박혔냐고야?
좀 더해. 나 왔어.
아! 그렇게 한 시간 동안 이 짓거리를 반복하였고 그 결과 데미지 오만 천사백칠십오에 이천삼백이십팔. 발로란트는 박은 총알 수마저 한계를 정하지 않는 듯합니다. 이 정도 하면은 코딩 좀 해봤다 싶은 사람들이 약간 뭐, 뭐 무슨 진법이니 무슨 코딩 기법이니 해가지고 최대 수가 뭐 이십일억이니 뭐니 약간 이런 댓글 달아주실 거로 예상이 되는데 혹시 코딩 고수가 있다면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결론, 따라하지 마세요. 당신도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로 의뢰하세요. 마닥개가 직접 실험해드리겠습니다. 구독은 센스, 좋아요는 필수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오늘의 실험은 여기까지.